안녕하세요. 주택임대소득 총 수입 금액이 2천만 원 이하인 경우 종합과세 방법과 분리과세 방법 중 선택하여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수 있는데요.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세액을 모의 계산하여 어떤 방법이 유리한지 비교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홈택스에서 세무 업무 가이드 맵의 모의 계산을 클릭 후 주택임대소득 종합분리과세 세액 비교 중 2024년 세액 비교를 클릭합니다. 임대주택 추가하기를 클릭 후 임대기간, 수입금액 등을 입력하시고 계속해서 임대주택을 추가로 입력하실 경우 임대주택 추가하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. 각 항목별 작성 방법은 도움말, 설명을 클릭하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주택임대업 외 종합소득세, 신고 대상 소득금액이 있는 경우 해당 소득을 입력하시면 됩니다. 인적공제 등 해당 사항이 있는 경우 수정 버튼을 클릭 후 입력하시면 됩니다. 세액감면, 세액공제 사항이 있는 경우에도 수정 버튼을 클릭 후 입력하시면 됩니다. 모든 항목을 입력 후 예상세액 비교하기를 클릭하시면 모의계산 결과가 나타납니다. 이번 사례는 종합과세로 신고하는 경우 예상세액이 604만 3,654원, 분리과세로 신고할 경우 예상세액이 521만 6,570원으로 분리과세로 신고하는 것이 유리합니다. 모의계산 결과는 실제 세액계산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며 신고 또는 불복 자료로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. 지금까지 주택임대소득 예상세액 비교를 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